전화를 걸까? 여보세요? 편지를 쓸까? 정든 고향역.
바로 그때 바로 당시 누가 뭐랬죠?
목에 걸고 시원한 파도 소리 모두들 배고파도 함께 웃어가며 식사를 기다.
아유, 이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즐겁습니다.
전부 다 가족 단위로 모두들 오셔가지고 즐겁게 이렇게 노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고요.
확인하고 살아있는 곤충 그리고 붙이지 않은 네잎클로버입니다.
그리고 또 음악과 영화도 이렇게 나중에 관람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본드로 붙인 거 확인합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 김대중 평화 캠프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다 못해요. 저기 진행팀.
아, 좋은데요. 우리 도심에서 이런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가까이 있는 데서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1년 한 번씩 꼭 했으면 좋겠는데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희 수육 있어.
오랜만에 잡으시죠?
진짜 오랜만에 해요.
예?
오랜만에, 오랜만에.
의원님 집에서 이렇게 좀 음식 좀 하세요?
아, 뭐 가끔 하죠, 가끔. <laughs> 즐겁고 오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너무 반갑고요. 우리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좀 정신을 많이 이어받아서 우리 민주당 좀 우리 국민들이 사랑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우리 해마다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평화의 기운이 한반도에까지 널리 퍼져서 통일을 앞당기는 그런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김대중 대통령, 또 노무현 대통령, 김근태 의장님까지 다 바라고 계실 것 같아요.
당신과 영원한 풀잎 끝에 이슬 방울처럼 당신의 맑은 눈동자 언제나 나만을 사랑하는.
그을 두신 아버지가 십벽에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
불서비슬에 당춘은 휘적시던 곳.
가족의 건강, 행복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아무튼 인구 100만의 행복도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아무튼 한반도 평화와 또 김대중 전 대통령을 그리우면서 아무튼 오늘 멋진 한여름밤의 추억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윤의 대변인 김현미 전략본부장 같았으면 한 방 쏘았을 겁니다.
우리 고양시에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고양 8.15 평화캠프를 성대하게 열고 있어서 우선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리고, 김대중 서거 5주기를 맞이해서 이렇게 열어주는 평화캠프 관계자들에게 또 고양 시민들에게 참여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시민들과 함께하는 행사로 확 바꿔서 하니까 너무 자유롭고 진짜 김대중 대통령님이 지향하셨던 평화의 정신이 가득 넘치는 그런 마당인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이웃들하고도 인사하고 지내시나요? 인사들은 하셨나요? 아, 저 뒤에서 하셨다 그러네요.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온 사람들이 이렇게 자연 속에서 이웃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문화예술을 즐기고 그리고 김대중에 대해서 평화에 대해서 그리고 고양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분위기. 이게 이제 이번 행사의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기술적인 부분, 모자라는 부분 이제 더 보완을 하면 되겠지만 어떻든 이런 시도, 그 시도가 저는 이번 행사의 가장 큰 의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했던 우리와 사랑했던 너가 있는 나 돌아가는 곳. 기타.
사랑하고 존경하는 고향시민 여러분, 오늘 제 남편인 김대중 대통령을 위한 추모 음악회를 개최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제 남편은 일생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남편은 화해와 용서, 평화의 정신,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사랑하는 행동하는 양심으로 일생을 살았습니다. 남편은 오늘날 우리 조국의 번영, 민주주의와 정의, 한반도의 평화와 남북 화해에 기여했습니다. 고인이 남기신 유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 남편의 마지막 유지였던 행동하는 양심이 되십시오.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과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고양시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으로부터 피맺힌 심정으로 말씀한 겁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표입니다, 여러분.